오늘은 1950년대 미국에서 실제로 일어난 사건을 기반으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CIA의 비밀 프로젝트 MK 울트라, 사람의 마음을 조종하려 했던 충격적인 실화입니다. 1950년대 CIA는 극비 프로젝트 MK 울트라를 시작했습니다. 목표는 사람의 마음을 완전히 조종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다양한 심리 실험과 약물 실험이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LSD와 같은 강력한 약물을 사용하여 실험 대상의 정신을 흔들었습니다. 전기 충격, 최면, 감각 박탈 등 충격적인 방법도 동원되었습니다. 문서에 따르면 수천 명의 민간인과 군인이 실험에 동의 없이 참여했습니다. 그중 한 사람, 프랭크 올슨은 의문의 죽음을 맞으면서 사건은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이후 미국 사회와 정부에 큰 충격을 주었고 윤리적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MK 울트라 프로젝트는 인간의 정신과 자유, 의지를 어떻게 조작할 수 있는지를 탐구한 역사상 가장 극단적인 실험 중 하나입니다. 오늘날까지도 그 영향과 진실에 대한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비밀 실험과 정부의 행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누고 더 많은 충격 실화와 역사적 이야기를 확인하세요.